국민의 간절한 의지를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꺾어버리셨는데 참으로 옳지 않은 처신으로 생각됩니다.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희생 헌신한 장병의 진상을 규명하자, 또 수사 과정에 외압이나 또는 사건 조작에 의혹이 있으니 그걸 규명하자는 것에 대해서 왜 이렇게 극렬하게 반대하는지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. 결국은 진실을 은폐하는 것이 이익인 그런 상황이라는 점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국민들과 함께 반드시 채해병 사망사건의 진상규명을 해내고, 또 그에 대해서 이 정부가 또 여당이 왜 이렇게 극렬하게 진상규명을 방해하는지 그 점에 대해서 한 점 의혹 없도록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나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. 참으로 이해되지 않고 안타깝습니다.